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요. 어, 여기서 오늘 저에게 많이 와닿았던 구절은 십오 절에 보니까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령을 가진 사람이라. 네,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했고요. 어, 지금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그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막 헤르메스다, 신이다 막 이러면서 엄청난 영향력을 이렇게 이제 생기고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어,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켰더니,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죠. 기적을 일으키고 뭔가 부흥을 막 일으키고 있는 사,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어, 바나바 바울을 이렇게 신격화하는 했을 때, 오늘 저는 이 두 사람이 막 옷을 찢고 우리도 똑같아 그냥 단지 사람일 뿐이다 라고 막 얘기를 하는 이걸 보면서, 아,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 너무 우상적으로 또는 이렇게 뭔가 영웅적으로 되는 한국 교회 이런 리더십들, 목사님들, <laughs> 또 저도 사역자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도전을 받아야 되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우리 목사님 너무 좋아요, 우리 목사님 너무 어, 능력 있어요 라는 그런 어떤 좀 추앙적인 그런 게 됐을 때 정말 겸손하게 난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께만 돌아가는 것이 나의 역할이고 내 능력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어떤 그런 겸손함과 그런 어떤 항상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는 그런 모습이 쉬운 것 같은데 또 의외로 쉽지가 않은 게 사람인 것 같은 거예요. 오늘 바울과 바나바도 <clears throat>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아, 네네, 뭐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정도로 적당히 하면서 그걸 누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유혹을 뿌리치고 정말 옷을 찢고 이러면서 그런 결단하는 모습이 참 멋있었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와서 돌로 바울을 쳐서 거의 죽, 죽은 줄로 알고 거의 죽을 만큼 돌로 사람들이 이렇게 치니까 아, 진짜 무섭고, 지금 뭐 우리가 아프가니스탄 사태를 통해서 이런 잔인함을 목격하고 있는데 당시에도 돌로 이렇게 죽을 만큼 쳤다니까 얼마나 끔찍해요. 근데 바울은 그런 어떤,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겸손함뿐만 아니라 이런 정말 죽을 만큼 고생하는 이런, 어, 처참함 속에서도 다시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이런 모습이 떠오르는 단어가 헌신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헌신을 잘 못하는데 헌신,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돌려드리고 그냥 나는 거의 죽어도 괜찮은 어떤 그런 헌신이 어떻게 아, 있을 수 있을까? 쉽지 않은데 어떻게 내가 어, 그런 거를 정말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라는 답은 못 찾았고요. 오늘은 그냥 이거를 묵상하면서 바울 선생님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어떻게 성령님이 그런 걸 허락하셨을까? 오늘 그런 탈레반, 이런 아프간 사태에서 이런 어떤 헌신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다. 어쩔 수 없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과 바나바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올려드리고 어, 나는 겸손하게 내려놓고 어, 자리로 이동하는 그런 어, 겸손함과 더 나아가서 돌로 정말 죽을 만큼 맞을 때에도 예수님을 부정하지 않고 정말 온전히 하나님만 붙잡고 그 처참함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바울을 바라보며 지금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일어나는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또 더 나아가서 저와 우리 공동체에도 그렇게 어, 결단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기를 정말 어렵지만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깨닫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게 할 수, 결단할 수 있는 어, 바울과 바나바가 될 수 있는 그런 통찰력과 깨달음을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